넌 그들처럼 눈먼 쥐새끼 마냥 돌아다니지. 나한테 불쌍한 야나비밖에 없을 것 같나? 네가 아는 게 다가 아니야. 제발 그가 너희를 먹어치우지 않게 해라. 나한테도 뭔가 써먹을 게 있어야 하니까 말이야. 네가 도덕적으로 우월하다 생각하나? 아니, 그렇게 믿고 있나? 이 친구야, 내가 진실을 하나 얘기해주지. 생존에 필요한 건 바로 선택이야. 힘겨운 선택. 이 선택은 네 몫이다. 여길 떠나려 한다면 대가가 따를 거다. 이 꼬마가 아니면 네가 치러야 돼. 뭘 해야 할지 알겠지? 조금만 당겨주면 저 아득한 눈 뒤에서 여전히 깜빡이는 작은 빛을 꺼트릴 수 있다. 그 짐승 같은 점토 덩어리는 할 거야. 파피도 하겠지. 이건 너에게 달렸다. 문이 열릴 거야. 아니면 네 도덕성의 허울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한가? 서둘러라. 좋다. 네 뜻대로 하지. 들어와라. 너를 맞이해주마.
너한테도 들리나? 저기 어딘가 아주 멀리 이곳과 모든 곳의 너머에서 들려오는 종소리가 누구를 위해 울리는 것 같나? 상처 입은 강아지가 주인이 들어올린 발의 그림자 아래에서 고개를 드는다. 지금 이 종은 누구를 위해 울리는 걸까? <laughs> 이 발날의 땅도 네 것이 아니지. 엘리엇의 기계는 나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야. 순진하고 망가진 어린애의 공상에 불과해. 여기선 아무것도 아니다. 전부 무의미해. 난 땅속으로 파고 들어갈 거다. 아무도 찾지 못해. 너도 프로토타입도 그 누구도.
그건 내 거였다. 모두 내 것이었어야 했다고. 내가 발견했고 나의 명예였다. 바로 내가 황금의 길을 열었단 말이다. 넌 아무도 구하지 못했어.